유에이지 있는데 이쪽에?
오, 뭐야.
정면 왼쪽.
<laughs> 아이, 개새끼들.
형님들아.
아, 왜 이렇게 fierro님 죽는 게.
왔다, 왔다. 개피, 개피, 완전 개피.
어디?
정면. 해우소 같은 거. 해우소 안에 있어요.
이거 부셔지려고 그러는 거?
예.
그 안에 있다고?
예, 안에 있어요. 나왔다. 어, 뭐야. 어디서 딴 새끼가 쐈네.
어디 있다는 거야? 안 보이는데.
아니, 있어요, 있어요. 거기 뒤에 있어요. 지금 안 보여서 그래요. 거기 안에 방금 전에도 봤어요. 있어요.
어, 무슨.
저, 씨.
야, 저 새끼 왜 수류탄 안 쳐맞냐?
띠용. 저, 저거 차로 밀어버려.
수류탄 네 개를 던졌는데 씨발.
차로 밀어버려.
수류탄 네 개 던질 동안 하나도 안 맞아. 저거 다 부셔졌는데.
있는데.
저기 그 나, 나무 해우소 안 바깥 뒤쪽에 왔다.
맞다.
있네.
와, 이 새끼 삼, 삼갑바야, 씨발. 존나 안 죽어.
아니?
와, 씨발.
아니?
<laughs>
<laughs> 아니, 이거.
<laughs>
와, 김
실화임, 이거? <laughs> 와, 씨발. 하늘에서. 와.
엎드리라니까. <laughs>